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네 번째 교회인 두아디라 교회, 사랑이라는 이름의 방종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주님은 이 두아디라 교회를 크게 칭찬하며 오늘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이 두아디라 교회 같은 경우는 사실은 우리 현대 교회와 가장 밀접한 모습을 보인다고 할 수 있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현대 교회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 또한 주님께서 굉장히 칭찬하고 계시지만 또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도 분명히 말씀하고 날카롭게 찌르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아멘. 이 십구 절 말씀을 보면은 딱 이게 한국 교회에 해당하는 말씀과 같은 것 같아요. 주님께서 제일 먼저 칭찬을 하는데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내가 아노니 나중 모습이 처음보다 훨씬 더 낫다, 훨씬 더 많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국 교회가 처음 이 땅에 와서 시작될 때는 참 어떻게 뿌리를 내릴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지만 지금 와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이 굉장히 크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특별히 한국 교회가 얼마나 많은 사랑과 헌신을 했습니까? 또 우리 한국 교회가 이렇게 여러 가지 사회에서 섬기고 봉사하는 것, 이거, 이게 다 끊어지게 되면은 나라에서 이걸 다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수고들 또 섬김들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사회적으로도 좋은 영향력들을 행사해서 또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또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믿는 은혜들이 있었던 것이죠. 지금도 뭐 사회 어느 단체가 통일을 이야기하고 또 통일을 위해서 돈을 들이고 또 북에서 온 그 형제와 자매들을 안아줄 수 있는 거는 기독교 교회들밖에 하지 않는 일이라는 거죠. 두아디라 교회는 그렇게 주님의 사업을 위해서 애쓰고 헌신했고 사랑과 헌신과 수고, 또 사랑을 베풀려면 항상 뒤따르는 게 인내가 뒤따르죠. 어쩔 수가 없어요. 예전처럼 뭐 도와준다고 해도 뭐 이렇게 섬겨준다고 해도 옛날에는 무조건 고마워했지만 요새는 그렇지도 않아요. 또 누굴 잘못 도와주면은 또 뭐 누구를 거지로 하냐 뭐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도와줄 때도 그들 마음 상하지 않게 도와주고 도와주면서도 안 좋은 소리 듣고 사실 그러면서 도와야 하기 때문에 이 사랑에는 또 인내와 수고들이 같이 따른다는 것이죠. 근데 이 모든 일들을 두아디라 교회는 굉장히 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님께서 너희들의 모든 수고 헌신들 또 섬김과 사랑들 내가 다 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사랑이 넘치는 교회이기 때문에 점점 흥왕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처음 했던 것보다, 처음 모습보다 나중에 지금 결과가 굉장히 더 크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왔다는 거예요. 이렇게 두아디라 교회는 사랑이 넘치는 교회였습니다. 섬김이 넘치는 교회였죠. 어떻게 보면 우리 교회가 뭐 표로도 몇 번 이렇게 했지만 사랑하고 섬기고 함께 가고 하는 표본과 같은 교회가 두아디라 교회입니다. 어떻게 보면 첫날 우리가 살펴봤던 에베소 교회와는 딴판 같은 정반대의 모습을 가진 교회가 바로 두아디라 교회입니다. 여러분, 에베소 교회는 어땠습니까? 그 교회가 이단으로부터는 굉장히 많은 것들을 지키고 또 진리를 수호하고 또 자기들 안에 있는 니골라당을 축출해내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바로 서려고 노력했던 교회가 에베소 교회잖아요. 근데 에베소 교회에게 하나님께서 강하게 책망하시고 또 지적하시는 부분이 무슨 이야기입니까? 바로 그들 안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잃어버렸다. 주님을 향한 첫 사랑과 또 이웃을 향한 사랑을 잃어버렸다. 이 사랑이 식어서 문제잖아요. 그래서 에베소 교회에서는 주님께서 사랑의 회복을 강하게 요구하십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 두아디라 교회는 사랑은 너무 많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사랑이 너무 많은데 사랑이 많다 보니까 다 모든 걸 그냥 덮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진리에 대해서는 타협을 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 분명히 죄를 짓고 버젓이 잘못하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뭐라고 지적하지 않는 거예요. 아야, 다 사랑하라고 했는데 자꾸 뭘 들춰내. 사랑이라는 명목하에 죄를 용납하는 교회였습니다. 성장이 중요하다 보니까 거룩해야 되는데 교회가 사랑이 넘쳐야 되지만 동시에 교회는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집행해야 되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떻다는 거예요? 교회 다 떨어져 나간다는 거죠. 앞에서도 강단에서 하지 말아야 될 설교 중에 하나가 죄를 지적하는 설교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배웁니다. 그렇게 하면 성도들 기분 나빠한다는 거죠. 현대교회에서 죄에 대해서 설교한다? 성도들이 죄인이고 우리 인간이 죄인이고 죄 짓지 말라는 얘기하면 다 기분 나쁜다는 거죠. 목사님이 이제 자, 자기들 욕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 교인들이 부흥, 부흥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도 주님 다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시고 회개하면은 회개기도 하면은 뉘우치면은 하나님이 다 받아주신다, 사랑해 주신다, 덮어주신다. 이래야 교회가 잘 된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성장이 중요하니까 교회가 부흥하고 많은 사람들이 헌금하고 뭐 이래야지 교회가 좋으니까 그런 죄에 대한 설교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교회가 바로 이 두아디라 교회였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 방종이 교회 안에 펼쳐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좋은 게 좋은 것이다 라는 식에 타협하는 어떤 신앙이 있었다면 그것들이 하나님이 얼마나 싫어하시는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가 사랑과 공의, 사랑과 거룩이 함께 공존하며 함께 세워져 갈 수 있는 귀한 교회, 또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은 두아디라 교회의 죄를 이렇게 지적하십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아멘. 여기서 이세벨은 누구를 얘기합니까? 이 이세벨이 누구냐면 구약시대 아합의 이제 아합 왕의 아내로서 굉장히 우상숭배에 몰두했던, 그리고 온 나라를 우상숭배의 그 도가니로 몰아넣었던 사람이죠. 교회 안에서 영향력 있는 지도자면서도 우상을 잘 섬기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이 이세벨로 지칭되는 여인의 가르침은 무엇이었습니까? 두 가지였는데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 일에 교인들을 그렇게 했다는 거죠. 교인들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괜찮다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회개하면 되잖아요. 회개하면. 아, 죄를 지어도 회개하면 되잖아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혹시라도 여러분이 내가 죄 지어도 회개하면 주님 용서해 주시니까 이쯤 죄 져도 되지, 만약 그렇게 생각하면서 죄를 진다면 구원파식 믿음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구원파식. 구원파가 복음을 강조해요. 용서를 강조하고. 그러니까 주님이 십자가에서 다 용서했으니까 앞으로는 죄를 지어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 영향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뭐 세월호 사건 날 때 그 선장이 구원파였다잖아요. 그 누가 자기가 그 먼저 탈출하고 애들 다 죽어도 괜찮은 거예요. 물론 자기가 어떻게 보면 책임을 져야 되고 살인죄가 있겠죠. 근데 뭐 하면 돼요? 회개하면 되잖아요. <laughs> 그런 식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사람 진짜 나쁜 사람이네, 잘못된 사람이네. 근데 우리도 크고 작게 우리 안에 구원파식 믿음이 들어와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어도 죄책감을 느끼지 못해요. 죄를 지어도 용서 뭐 회개하면 되지, 뭐 그깟 죄, 뭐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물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죄 용서를 주신 것은 맞습니다. 근데 그 죄 용서 그냥 된 게 아니죠. 예수님의 핏값을 치러서 우리의 죄 용서가 주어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 하나하나 지을 때마다 사실은 예수님의 고통을 가중시킨다는 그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죄 짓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해야 되고, 또 주님께서 우리가 거룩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될 수 있는 한 죄를 피하려고 애써야 되는데 그게 아니에요. 아주 담대하게 죄를 짓습니다. 왜냐? 회개하면 되니까. 주님의 십자가 보혈이 있으니까. 누가 나한테 죄인이라고 하면 아이 뭐 그 사탄이 나를 정죄하는 거라. 그러면서 자기에게 죄 짓는 것에 대해서 아무도 무슨 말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구원파식 믿음을 가르쳤던 것이 이 두아디라 교회 안에 있는 이세벨이라고 하는 교회 지도자였습니다. 이제 어제의 말씀과 비슷하죠. 이제 그 당시에 어떤 시대 정신이, 그 다음에 문화가 이제 껐떡하면 뭐 정말 우상숭배하고, 모이면은 자기들 수호신에게 절하고, 특별히 이제 항구 도시들의 이런 것들이 많더라고요. 굉장히 제사나 뭐 이런 것들이, 왜냐하면 바다가 언제 이제 파도가 치고 날씨가 바뀌고 이런 것들을 예측하기 어려우니까 항상 이 어떤 바다에 대한 두려움, 자연에 대한 두려움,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제사를 드리고 돼지 잡고 뭐 하고 고사 지내고 그리고 출항을 해요. 항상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런 이제 미신적인 요소가 요새도 그렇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우상숭배, 또 우상숭배는 항상 뭐가 따른다고 했어요? 그 신전 안에 있는 창기들과 같이, 남자, 여자 그 창기들과 같이 성관계를 통해서 그 제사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화들이 팽배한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그걸 보고 다 자랐습니다. 근데 지금 예수 믿었다고 해서 그걸 쉽게 버리기가 어려운 것이죠. 당시 사회에서는 이런 모든 일들을 아무렇지 않게 했습니다. 특별히 이 두아디라라고 하는 지역에는요, 길드라고 하는 협동조합, 이 무역조합이 발달을 했는데, 이 조합원들이 뭘 하겠습니까? 이 정기 모임을 하는 거죠. 정기적으로 모이면 술 먹고, 그 다음에 자기 수호신들한테 제사 드리고, 그 다음에 난잡한 성적 그 파티를 벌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모임에 참여하지 않고 출석하지 않고 돈을 내지 않으면 그 모임에서 모든 그 뭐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 일들을 이제 수주 받아갖고 사람들 나눠주는데 받지를 못하는 거예요, 자기가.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왕따를 당하고 거래처도 끊기고 자기 삶을 영위할 수 없고 생계의 위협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신앙을 가질 때 제일 큰 장애물이 바로 이건 거예요. 신앙을 가지고 예수를 믿으면 이러한 모임에 참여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처음에 가르치니까 이 쉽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처음 복음이 들어오고 기독교 이제 선교사님들이 이렇게 처음에는 선교하고 하는데, 하다 보니까 아, 좀 이게 안 맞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사도 좀 드리지 말아라 뭐 이렇게 얘기하고 하는데, 그래서 예수님 믿을 때 제일 힘든 게 뭐예요? 제사 드리지 말라고 하면은 그게 겨, 참 이게 안 맞아갖고 못 하시는 분들, 뭐 술 담배 같은 거 좀 끊어야 된다, 이런 문화들이 있습니까? 이제 그런 어떤 장벽들 때문에 교회 다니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랬던 거예요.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으려면 그런 기존에 해오던 행음하는 것, 우상숭배 다 끊어야 된다고 하니까 교회 다니기가 힘든 거죠. 근데 이 이세벨이라고 하, 지칭하는 이 지도자는 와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어쩔 수 없으니까 그렇게 해도 된다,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제가 꼭 뭐 이제 카톨릭 교회를 뭐 이세벨이라 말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이제 천주교는 다 허용하잖아요. 다 돼요, 다. 뭐 이제 제사도 드려도 되고 다 되고. 뭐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그런 것들 때문에 힘든 분들은 천주교 가기도 하십니다. 그런 것들 다 지켜야 된다고 하니까. 이 이세벨이 이렇게 가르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중심을 보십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내가 가는 거잖아요. 뭐 거기 가서 뭐 내가 진짜 우상한테 절하는 게 아니라, 아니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도 다 이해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넘치시는 분이고 다 이해하고, 여러분이 가서 하는 거는 우상숭배, 종교적인 행동이 아니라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거니까 괜찮아요. 하나님도 여러분이 망하시는 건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부자 되기 원하십니다. 이렇게 가르친 거예요. 여러분, 죄를 짓는 사람은 그냥 짓는 게 아니에요. 특히 성도들 중에서 죄를 지을 때는 죄 지을 수밖에 없는 사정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해서 합리화를 시켜요. 어쩔 수 없는 핑계를 찾는다는 거죠. 제가 신대원에서 공부하면서 이제 어떻게 우리나라 이제 한국 교회가 흘러왔는지 역사를 보니까 우리 한국 교회 역사 중에서 이제 큰 아픔 중에 하나가 이제 신사참배잖아요. 아직도 우리 교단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이거 잘못했다고 아직까지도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근데 그때 신사참배하던 목사님들의 기록을 보면 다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노회 총회에 모여서 이렇게요. 야, 우리 신사참배 이거 옳지 않지만 이거 신사참배 거부해서 우리 다 순교하면 교회는 누가 지키냐. 논리가 이 논리예요. 말씀은 누가 전하냐. 매주 예배가 드려져야 되는데 그 예배는 누가 드리냐. 야, 우리가 겉으로는 천황으로 절하지만 속으로는 하나님께 절하고 있다고 생각하자. 우리는 주님만 섬기는 것이다. 중요한 건 마음이지 겉모습이 아니다. 주님은 마음을 받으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렇게 목사님들이 모이셔서. 순교하면 편하지만 우리가 신사참배를 하면 이제 성도들이 그 목사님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할 거예요? 뭐 변절했다. 저 우상숭배하는 목사입니다. 이럴 거 아니에요. 손가락질 받으면서 목회해야 된다. 순교하면 그냥 죽으면 끝이니까 그게 더 편한 길이고, 우리가 지금 가는 거는 손가락질 받으면서 가는 길이니까 뭐예요? 가시밭길이고 십자가의 길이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신사참배를 하면서 목회하는 게 십자가의 길이라고. 그렇게 가르치면서 그 길을 갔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신사참배 한 거예요. 결의하고. 우리는 더 힘든 길을 간다. 여러분, 말이 됩니까? 지금 생각해도 어불성설과 같은 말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모여서.
이게 바로 그 당시 이세벨이 했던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하는 게 맞습니까? 순교했어야만 합니까? 여러분, 똑똑한 사람들은요, 죄를 지어도 고급지게 짓습니다. 죄를 지어도 죄 아닌 것 같이 거룩한 일을 한 것처럼 이야기하고 그게 십자가의 길 가는 것처럼 얘기한다는 거죠. 신학자 그레고리 빌은 이것을 경제적 안정과 사회적 지위를 위해 종교적 타협을 정당화하는 논리다라고 얘기합니다. 자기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하게 정당화하던 것이죠. 이세벨의 교훈은 무엇이었냐? 대놓고 배신하고 대놓고 주님을 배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럴듯하게 신앙을 섞어버리는 거죠. 물에서 물에, 물에 술 탄 듯, 술에 물 탄 듯 이렇게 섞어버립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종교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지금도 어떻습니까? 직장과 사업터에서 우리가 일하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신앙의 부분을, 신앙의 결계를 지키지 못할 때가 있죠. 다들 탈세하고 다들 뒤로 뒷돈 주고 있는데 나만 정직하게 하면은 망하죠. 승진하려고 하면 접대도 해야 되고 가서 하지 말아야 될 일들도 해야 되는 게 목사님 사회생활입니다. 목사님 안 해봐서 모를 거예요. <laughs> 그렇게 얘기하죠. 아이들 어떻습니까? 대학 합격하면 교회 보낼까요? 그런 얘기를 얼마나 많이 듣는지 몰라요. 대학 합격하면 교회 보낸다고. 근데 막상 대학을 가니까 이제 교회를 못 나오죠. 왜냐하면 지금까지도 믿음이 없는데 대학 가면 대학 문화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대학 문화에 휩쓸려 갖고 더 교회 나오기 힘들면 힘, 힘들지. 그러니까 그때 가서 땅을 치면서 후회하는 거예요. 목사님, 우리 애 좀 교회 좀 나오게 해주세요. 근데 제가 보면은 참 아이러니하신 거죠. 오히려 학생 때 나오기가 더 쉬운데 그때는 그냥 공부하라고 너 대학 가면 교회 가라고 해놓고서 믿음이 하나도 없으니 대학 가면 교회 가겠습니까? 안 가죠. 더 안 가죠. 그때 가서 후회하는 거예요. 아유, 그때 보낼 걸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기도가 이제 한평생 그냥 자녀 교회 나오게 해달라, 그 기도 제목이 되는 거죠. 여러분, 이런 모든 생각들이 바로 현대판 이세벨의 교훈 아닙니까? 현실이라는 이름 하에, 생존이라는 이름 하에 우리가 죄를 짓고 있는 것에 대해서 무감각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도 죄를 지적하지 않아요. 그래도 하나님이 주일날 나와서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헌신하니까 다 이해해 주실 거예요. 하나님 좋으신 분이에요. 이렇게 얘기하게 되는 거죠. 그거 잘못했다고 얘기하면 기분 상하고 다른 교회 가버리니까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두아디라 교회의 비극이었습니다. 사랑은 죄를 덮어주는 것이지 사랑은 죄를 모른 채 해서 사랑은 죄를 더 짓게 만드는 게 아니에요. 잘못됐죠. 사랑으로 덮어주다 보니까 죄를 져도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이러한 교회의 모습에 주님은 자신을 아주 무서운 모습으로 계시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그 두 눈이 어떻다는 거예요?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굉장히 강한 눈초리로 그들을 쳐다보고 있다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불꽃 같은 눈은 우리의 겉모습을 보는 게 아니죠. 우리의 심장을 꿰뚫어 보는 것이죠. 우리의 헌금과 섬김과 교회 봉사의 모든 동기와 일터의 우리의 삶의 모습을 주님께서는 엑스레이로 뚫어서 관찰하듯이 우리의 내면을 보십니다. 주석과 같이 빛나는 단단한 발로 서서 우리를 정확하게 감찰하고 판단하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죄를 짓는 이 두아디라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은 여러 번 그들에게 기회를 줬던 것 같아요. 이십일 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무슨 기회를 주셨다고 얘기합니까? 회개할 기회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두아디라 교회는 회개했습니까? 회개하지 않았습니까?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돌이켜야 한다고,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회개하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나 귀 있는 자는 듣게 되고 들었으나 돌이키지 않는다 자 또한 있습니다. 돌이키지 않는 자는 자기가 여전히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사는 거죠. 주님은 타협하는 자들에게 무서운 심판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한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아멘. 주님은 회개하지 않는 자를 침상에 던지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침상은 이중적 의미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그들이 쾌락을 즐기고 있던 음행의 침상에 그들을 던진다는 의미, 또 어떻게 되면 우리가 침상에 눕게 됩니까? 아프게 되면 침상에 눕게 되죠. 질병에. 하나님께서 강하게 질병을 보내서 그들이 침상에서, 그러니까 침상에 누워있으면 뭐 죄를 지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게 해버리겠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죄 짓는 꼴 더 이상 보고 싶지 않다. 침상에 누워서 인생의 말년을 그렇게 보내라는 겁니다. 죄 짓지 말고. 그렇게 바꿔버리겠다는 거죠. 회개하지 않는 자들 또한 큰 환난 가운데 던져서, 환난이라고 하는 침상에 던져버리겠다고 얘기하시죠.
그건 마지막에 결국에 될 일입니다. 이십삼 절에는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라고 나옵니다. 이것은 내 자녀를 죽이겠다는 의미라기보다 이 이세벨의 가르침을 추종하는 사람들을 그의 자녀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의 자녀들을 주님께서 완전히 멸절시킬 것이다. 교회 안에서 잘못된 가르침을 듣고 추종하는 사람들, 따라가는 사람들, 그 또한 다 멸할 것이다 라고 섬뜩한 경고를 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과 타협해서 얻은 물질, 또 신앙 양심을 팔아서 얻게 되는 지위는 축복이 아니라 반드시 저주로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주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저와 여러분을 감찰하고 계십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성공의 자리가 심판의 자리가 될 것이고 더 이상 죄짓지 못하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눕혀서 침상에서 말년을 보내게 하겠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우리는 종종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주님은 다 이해해 주시겠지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거룩이 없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라 방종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어떻습니까? 그 사람을 사랑하면 그 사람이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막는 것이죠. 방치하지 않는 거예요. 그 사람이 잘못되지 않도록 그 길로 가면 죽는다고 말리는 거죠. 그 주님이 말리시는 겁니다. 그 길로 가면 죽, 그 길로 가면 너 죽여버릴 거야. 그게 아니라 그 길로 가면 죽는다고 <laughs> 경고를 하시는 거예요. 죽음의 길로 가라, 가지 말라는 거죠. 주님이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의 양심을 찌르실 때, 그때가 바로 은혜의 때고 돌아올 기회가 있는 때입니다. 기회를 주었으나 돌아, 돌아가지 않고 돌이키지 않은 두아디라 교회의 일부 성도들의 모습이 아니라 다른 데서 핑계를 찾지 않고 주님께서 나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실 때 돌이켜야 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도 이 두아디라 교회 모든 사람들이 다 이세벨의 어떤 그 가르침을 쫓아간 것은 아니에요. 이십사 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두아디라 교회에 누가 있어요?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교훈을 받지 않는 사람들. 그래서 사탄의 소위 깊은 것을 알지 못한, 죄에 깊이 들어가지 않은 남은 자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얘기합니다. 나는 너희들에게 다른 짐을 더할 것이 없다. 너희들 하던 대로 그냥 쭉 해라. 굉장히 은혜의 말씀을 주시죠. 그렇지만 그들에게 당부해야 될 말씀은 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아멘. 그러니까 하던 대로 하고 다만 너희에게 한 가지 부탁할 것이 있으니 뭐 하라는 거예요? 너희에게 있는 그 신앙의 결계를 내가 올 때까지 끝까지 잘 지키라는 거죠. 이미 가지고 있는 믿음, 타협하지 않은 그 순결함, 더 많은 유혹이 찾아올지라도 거기에 굴하지 말고 거기에 속지 말고 끝까지 놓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세상이 핍박하고 유혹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그러나 저도 돌아보면 교회 안에서도 목회자들 안에서도 그런 말들이 있는 거예요. 좀 지혜롭게 하자. 그 지혜롭게 하자는 말에 많은 의미가 막 들어가 있잖아요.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하자라고 어떻게 보면 얘기해야 되는 그 지점에서 지혜롭게 좀 하자는 거예요. 자꾸 고집대로 하지 말고 하던 대로 하자는 거예요. 왜 너만 유별나게 자꾸 하려고 하냐, 이런 이야기를 듣죠. 융통성 없다는 비난을 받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어때요? 내 고집과 내 생각을 꺾게 되죠, 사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남은 자들에게 말씀하시죠. 거룩한 고집을 꺾지 마라. 교회 안에서 왕따를 당하더라도 너희들이 가졌던 그 거룩함을 잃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신앙생활은 때로 외로운 싸움입니다. 직장에서 회식 자리에서 술잔을 거절할 때, 불의한 이익을 거절하고 손해를 감수할 때 우리는 바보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 그런 얘기를 하면 교회 안에서도 아이고 바보야, 꼭 그렇게 살아야 되냐, 기도하면 주님 다 용서해 주시는데 다 하나님 그거 다 이해해 주셔 라는 얘기를 듣죠. 나만 바보가 된 것 같아요. 그러나 주님은 약속하십니다. 그런 바보 같은 자들에게 내가 선물을 줄 것이다. 주님이 약속하신 선물이 무엇입니까? 이십육 절에 보면 이기는 사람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줄 것이다. 이십팔 절에 새벽별을 주겠다고 얘기하십니다. 새벽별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 자신을 새벽별이라고 얘기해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 자신을 그에게 주겠다라는 말씀이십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자에게 주님은 자신을 온전히 소유하는 영광, 그리고 주님과 함께 만물을, 만국을 철장으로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고 얘기하는 거죠. 지금은 별 볼 일 없어 보이고 교회에서도 바보 소리를 듣고 세상에서도 손가락질을 당하지만 세상의 즐거움과 바꿀 수 없는 최고의 보상을 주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사랑도 많고 일도 잘하고 부흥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있었던 가장 큰 문제는 죄에 대해서 너무 너그러웠어요. 죄를 지어도 누가 하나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너도 죄인이고 나도 죄인이고 다 죄인인데 뭘 자꾸 죄에 대해서 얘기하냐. 회개하면 다 주님 용서하신다. 거룩을 잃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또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혹시라도 포용이라는 이름 가운데, 문화라는 이름 가운데, 생기라는 이름 가운데 죄를 짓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거나 죄를 교회 안으로 끌어당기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을 주님께서 가장 싫어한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무엇 때문에 돌아가셨습니까? 죄 때문에 돌아가셨잖아요. 예수님을 다시 한번 십자가에 주고 현저히 욕을 보이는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하십니까? 저도 항상 물어요. 저도 거룩한가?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게 거룩하라라는 말씀이시잖아요. 우리의 입술은 어떻습니까? 거룩합니까? 제단 숯불로 지져져서 거룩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 입에서는 찬양이 나오고 한 입에서는 사람들을 저주하는 말이 동시에 나오고 있습니까? 주님의 불꽃 같은 눈앞에서 숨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은 씨씨티비처럼 엑스레이처럼 우리의 심령을 관통해서 보십니다. 이 새벽 우리 안에 있는 이세벨이 있다면 다 내쫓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은밀하게 즐기던 세상 문화가 있습니까? 적당히 양다리 걸치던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돌이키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회개할 기회를 주었는데도 돌이키지 않은 자들이 있고, 어떤 자들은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끝까지 붙잡고 이세벨의 교훈에 넘어가지 않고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있다. 여러분 어느 자리에 서겠습니까? 바라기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순수한 믿음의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올 한 해 정말로 여러분 거룩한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세상과 구별되고 죄와 구별되어 상관없는 자가 되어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